아, 일단 저는 무진님이랑 듀오 중이고요. 부캐하다가 레넥톤 밴당해서 본캐로 왔어요. 유칼, 어우 유칼이네. 유칼에다가 상대 큐베. 우리 팀은 퓨대장님. 유칼, 큐베. 확실히 부캐하다가 본캐 오니까는 죄다 프로게이머긴 하네요. 운타라, 운타라 정글이야 근데? 저 미드레넥이고요. 유칼 상대하네요. 나쁘네. 어? 어? 아 방금 튕겼어. 아니 화면이 밖으로 나가졌어요. 빡치네. 아우 큐베가 따라왔네.
나 같으면 고개도 못 들고 있을 텐데.
아 빡쳐 빡쳐. 맞아 들었는데.
어? 나 방금 왕왕님 목소리가 들린 것 같기도 하고 뭐지?
라라라라라. 안 들립니까?
아, 왕왕님 제 말이 들려요? 어, 뭐야, 내 말 왜 들려?
하위 목소리 안 들려요?
아니요, 들리는데요?
뭐야? <laughs> 왜 안 들리니?
아니, 이거 클라 음성 끊긴 걸로 나오는데 왜 님 말이 들리죠?
나이스.
어, 뭐야, 슈퍼 게임이네? 어, 리신 내거 설마 블루 카운터 한 건가? 미담 봐줄 수 있긴 해요.
오케이.
볼게요. 안녕?
까비. No spell이라.
그러네, 내거 블루 먹었네.
어? 다행이다.
서럽다.
<clears throat>
서럽다, 서러워.
Mid no spell.
네.
윗공기는 좀 어때?
아래 삼 캠프에다 블루 먹었나봐요.
네.
퀸 난입 아니라서 포시차 들고 가면 죽겠다.
이렇게. <clears throat>
아, 추천 고맙습니다.
음. 네. 오, 나이스.
다들 미드였고. 알게 잘 먹을.
화양에 먹고 한번 top 오셔도 되긴 하는데.
오케이요.
여기요.
퀸 육 렙이라 진짜 아마 라인 탑 또 할 수도 있어요. 저 뛰는 중.
일단 되게 라인 딜교는 잘, 잘해놓긴 했습니다.
천천히요. 가는 중.
고. 오케이.
도착했어요.
이렇게 잡았다 이거.
아, 한잔해라 이 새끼야. 한잔 해 이 새끼야.
오, 나이스. 깔끔하고요.
이 친구 술 잘 못하네.
<laughs> 유칼 컷.
퀸 미드.
저건 죽겠다 근데.
아, 죽으면 안 되는데?
어? 사나?
오!
보여주나?
어? 어, 저럴 거면 진작 싸우지. 이길만 했네.
깨비.
뭐요? 아쉬운데?
근데 쟤 텔 있어가지고.
퀸 top 올라가요.
네.
저 이거 먹고 붙어줄게요.
네.
큐베 아직 노플 아닌가?
플래시는 잘 모르겠고 정화는 돌았어요 일단.
팔 분 이십 초라 할만해요. 저 궁이 있거든요?
오케이.
큐베 술 잘 못할 텐데 한번 가보자 이거.
오케이.
큐베님 한잔해! 한잔해 큐베!
야스 나이스. 큐베 컷. 아 <laughs>
큐베도 술 잘 못하네. 주량을 알아가는 시간.
잘할 것 같았는데 까비.
그러니까 나
<laughs>
사람은 보기와는 달라요.
인정.
큐베 풀 삼십 초 남았거든요? 팔 분 이십 초라?
오케이. 오는 거 바로 잡아도 되긴 함. 궁 있어요.
네, 그니까.
<clears throat> 오케이.
어이, 나 걸렸다.
어, 벌써 왔다.
그래도 갈게요.
오케이, 바로 가.
갈 수 있거든요?
정화 빠졌어 이미.
아, 초식에 있어요. 하! 한잔해!
오, 나이스. 아우, 너무 깔끔하고.
근데 술은 진짜 좋아하긴 하나 보다. 나 설마?
<laughs> 계속 먹긴 하네.
오, 아, 까비!
오.
아, 반응 진짜 좋았는데.
오.
대신 보셔도 돼요. 저 가는 중.
아.
펄자 삼 초. 가는 중, 가는 중. 끝까지 따라갈게요. 안 되겠다, 거리. 아, 너무 빠르다.
안되겠다, 까비. 리신 노플.
오케이요.
<clears throat>
미드라인 커버 갈게요.
네. 이거 푸실게요 그냥.
네. 어, hi, 사일러스.
<clears throat>
퀸 로밍 조심이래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야? 형도 왜 그래? 술 한잔하고 화 풀어.
흠. 나이스 나이스. 느낌이 좋아.
네, 갑시다. 보여주세요. 이미지 보여주셔도 됩니다.
간다이.
저도 걸렸어요.
오. 똑.
빠당 이 자식아 궁 쓰던가.
아, 나이스. 궁 쓸 줄 알았는데 안 쓰네.
저도 그래서 궁 준비하고 있었거든요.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저, 우와, 나 뭐야.
와, 나이스.
대헷, 대헷. 카이사 내려가요.
이렇게 티티. 티티.
지금 바드궁 없는 타이밍이라 바로 박아야 될 것 같은데?
오케이.
바로 쓴다. 아까 top에 써가지고 없을 텐데. 돌았을라나 설마? 아니겠지?
<laughs>
진짜 돌았으면 운다. 아, 없구만. 같은 팀. 에이씨.
포탑 방패가
에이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 돼.
처치했습니다.
아, 진짜 저거 전혀 이 차까지 박을 수 있어, 그래도.
아우, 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퀸 풀피예요?
네.
살려줘.
아까 top적이긴 했는데.
우. 여기 있다.
어, bottom 간다.
뭐야? 리신 여기. <laughs>
그대 머리에 smite. 그대 술 한 잔 안 하시나? 오우, 쉣.
<laughs>
회사 노플.
리신이 top이에요.
네. 아니, 사일러스 이기면은,
살려줘. 오케이.
오.
개비.
오. 야, 상대팀 데스가 너무 많은데?
와. 아, 깔끔.
와, 게임 그냥 완전 스무스하게 이겼다.
깔끔했다. 오케이.
아, 뭐야, 게임.
네.
뭐야.
뭐야, 금화보다 훨씬 쉽잖아 여기가. <laughs> 이상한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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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런 시도도 안 했는데 게임이 끝나버렸네.
요상하네.
뭐야, 이 게임.
이지했다. 나이스요. 음.
아, 이제 눈이 감긴다. 뭔가 알겠다.
<laughs> 아, 뭐야.
제가 게임을 좀 한지 좀 돼가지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몇 시부터 했어요, 오늘?
네. 저 아까 아침에 잠깐 했다가, 그 다음에 다시 또 쉬다가 저녁에 오긴 했는데, 피자 먹고 나니까 갑자기 피곤해요.
음.